2024학년도 6월 모의고사 20번 문제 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문제를 풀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 D가 고체라는 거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고, 이거 그리고 분자량 B를 줬으니까 분자량 B는 위에다가 써두고 시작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여기서는 기체 부피가 5n이 되고 C가 2n이 나왔으니까 B 처음으로 완전 처음에 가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 B가 2n만큼 반응을 하고 A는 n만큼 반응한 거니까 B는 총 5n이 있었고 A는 다 반응하고 없었으니까 n만큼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이때 부피는 6n이 되는 거고, 이 조건을 이용해 주면은 나 대 다가 11대 10이니까 여기는 5.5n만큼 있었겠죠. 그러면은 이 숫자들을 보게 되면은 나는 이 상황의 딱 중간 지점이니까 반응이 딱 절반만큼만 진행이 됐다는 걸 알 수 있고, 그러면은 이 반응의 절반, 그럼 B는 4n만큼 존재하고 C는 N, D는 1.5n만큼 존재하고 <clears throat> A는 0.5n만큼 존재를 하겠죠. 그 다음에 어떤 자료를 써야 되냐? A는 0.5n에 2xg이고 B는 1.5n에 3xg이니까 n당 질량으로 바꿔주면은 A는 n당 4xg, D는 n당 2xg이어서 몰당 질량이 A가 D의 2배인 걸 알 수 있어. 그래서 D의 분자량은 A의 반인 걸 알 수 있고, 이렇게 분자량이 3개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질량 보존을 써주면은 C의 분자량이 9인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요 A분의 C는 이미 구한 상황인 거고, 요 X만 구해주면 되는데, 이 X를 구하는 방법은 A가 0.5n이면은 상대값으로 0.5n 곱하기 분자량 32를 해주면은 2xg이 상대값으로 16을 나타낸다고 가정을 해주면은 요 Wg은 AN이니까 32 곱하기 n은 32, 다음에 17 곱하기 5n은 85니까 이게 상대값으로 117을 나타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2xg이 117분의 16W인 거니까 x는 117분의 8W. 그래서 계산을 마무리 해주면은 W 곱하기 32분의 9가 되니까 약분해주고 약분해주면은 52분의 1W가 나와서 정답이 3번이 되는 겁니다.